아, 사장님 오랜만입니다. <laughs> 야, 파주에 이사 온 지 얼마나 되셨죠?
이제 한 6년?
아, 여기가 6년?
예.
아, 굉장히 오래됐죠, 사장님? 하신 지가?
카라반 10년 넘었죠.
그쵸?
예.
와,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 두 번째.
아이고. <laughs>
<laughs> 두성 다음에. 아, 예. 왜 이렇게 차가 많아요?
근데 뭐 5월달에 강릉 나갈 거, 뭐 또 그다음에 평창 임대했던 거 또 들어와 있고요.
네. 아, 올림픽 때도 나갔었나요?
네.
올림픽 때 그거 선수단,
네.
조직위에서 쓴 거죠?
네.
그랬구나. 요거는 이제 또 다른 캠핑장 나가는 거고.
네, 강릉 나갈 거.
한 달에 몇 대씩이나 만들 수 있어요?
뭐 오더만 되면야 뭐 한 15대에서 20대.
네. 아, 15대 쓰면 돼?
보통 10대 정도가 제일 편해요.
아, 그러군요. 야, 이게 지금 차대가 다 만들어져 있어요. 그죠?
네.
오, 요게 지금 캐러반 하체죠?
네.
요게 몇
요거는 이쪽은 2인용, 이쪽은 이제 2, 4인용.
인짜리인가요? 아, 이쪽 2인용. 아, 2, 4인용.
예.
사이즈가 거의 같이 보이는데.
이거는 폭이 좀 넓고 이건 폭이 좀 좁죠.
아, 그러네요.
예. 대신 이거는 이제 그 창문을 크게 내는 거, 그 모델이에요.
예. 오, 이게 설계가 다 돼가지고 만들어진 거죠?
예.
그리고 또 주문 받아서, 설계는 사장님 직접 하시나요?
주문 받은 거죠. 예. 예.
그러시구나. 야, 요렇게 해서 이제 거의 이게 다 핸드메이드다, 그죠?
그러죠.
그럼 우리 여기 직원이 몇 분이나 되세요?
정직원은 5명이고요. 이제 와서 공정별로 들어오신 분들이 7분 있고,
네. 아, 그렇구나. 이제 주문이 들어오면 이제,
예. 뭐 설비공 들어오고 전기 들어오고 뭐 따로따로 해서 목수들 들어오고 해서
네. 그죠. 이게 사실은 집을 하나 짓는 거랑 똑같아요, 그죠?
그 트레일러 위에 있는 원룸이라고 보면 제일 정확하죠.
그러죠? 예. 자, 이게 지금 그 하체에 들어가는 거다, 그죠?
예.
이렇게 하체에 보강을 해놓고,
바로 단열까지 한꺼번에 작업을 끝내는 거죠.
아, 이쪽에서요.
예.
아, 단열까지.
예. 따로따로 가면 공정이 많아지니까
예. 그랬군요.
그 위에다가 이제 바로 이제 온수보일러 깔면은 난방이 되는 거예요.
맞아요. 예전에는 여기다가 합판 깔고 그 위에 하고, 막 그랬죠.
그리고 스티로폼 깔고 막 하니까 수입품 같은 OSB 깔고 하는데 공정이 많아지고 또 부식 저기 뭐 스키장은 이제 샀고 그러죠.
그쵸. 예.
이거는 거의 그런 게 없어요.
그렇군요. 지금 뭐 여기 냄새도 좀 나고 해요. 우리가 보니까 뭐,
이제 FRP도 여기서 자체 생산하니까요.
아, FRP는 자체 생산하시는군요.
예.
이게 FRP가 어디에 쓰는 거죠?
카라반의 앞판, 뒷판, 지붕이요.
앞판하고 뒷판하고 지붕.
예.
지금 사장님에서 만들어지는 캐러반이 몇 가지 종류가 되나요?
이제 사이즈별로 하면은 뭐 한 10가지도 넘는데 보통 이제 2인용, 4인용, 6인용, 뭐 8인용 4가지가 주로 나가고요.
네. 네.
이런 거는 이제 그 로드형 캠핑 뭐라 그럴까? 거기에 이제 따로 뚜껑만 주문받은 거예요.
아, 트레일러 만드는데.
예.
캠핑 카라반 만드는데. 자, 예전에 봤을 때 그 뭐죠? 저기 그 푸드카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그때 그 주문 들어올 때마다 그 내가 다 사진을 딱 보여드려요.
아, 그랬군요. 그 푸드카는 만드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이제 처음에 일본 거 한 지는 한 10년 넘었고요.
네.
10년 전에 한 일본 거를 했었고, 국내 거 한 지는 그것도 한 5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네네. 그러면 그 푸드카를 가져와서, 차를 가져와서,
차를 가지고 오면 뒤에다가 이제 푸드 트럭을 얹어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안에 그 가구 같은 경우는 각자 이제 주문한 사양대로 맞추는 거고.
그거 다 허가까지 우리 이쪽에서 낼 수 있나요?
구조 변경까지.
구조 변경까지?
예.
그럼 로드형 캐러반은 만드시나요?
만드는데, 이제 개인 상대다 보니까 <laughs>
예. 예. 아, 그렇군요.
지금 이렇게 이제 단체로 한꺼번에 뭐 10개, 20개 한꺼번에 주문을 받아야 되는데, 로드카라는 한 대 한 대 개인 주문을 받다 보니까 잔일이 많아서 뭐 굳이 하기는 하는데 아직은 <laughs> 활성화는 많이 안 돼요.
예. 예. 네. 아직은요. 어쨌든 로드형 캐러반이 됐든 푸드카가 됐든 우리 정원 쉘터에서는 만들어서 허가 승인까지 다 낼 수 있다는 얘기죠.
다 예.
아, 그렇군요. 공장 등록이라든가 다 이게 있어야 되더라고요, 보니까.
다 있죠.
예.
제가
지금 현재 여기 차들이 많이 있는데 지금 현재는 몇 가지 종류를 볼 수 있어요?
지금 4가지에 저 이동형까지 하면 5가지.
5가지요?
예.
아, 한번 찾아볼까요? 아, 이게 다 저기 그 주문받은 차들이다, 그죠?
앞에 거 다 이제 656, 20으로 주문받아서 가지고 저 뒤에 게 650 사이즈고요.
예. 예. 지금 문이 다 열려 있나요?
열려 있을 거예요.
예, 한번 들어가서 볼까요?
작업 중이라 이제 에어컨이랑 설치가 안 돼서.
예, 예, 예. 안에 뭐 커튼부터 해가지고 모든 게 다 돼 있다라고 보면 되죠?
예.
네.
작업 중이요. 아직 에어컨 설치가 안 돼서 소파고 지금 안 되는 제품이에요.
야, 오호.
이제 이거는 이제 침대가 더블 침대, 2층 침대, 옷장, 여기 이제 소파 변환 테이블인데,
예? 예. 예. 여기 식탁이다, 그죠?
예, 이쪽에 이제 에어컨 설치가 끝나야 이걸 고정을 하니까 안 하고.
그죠? 네. 에어컨하고 옷장하고.
예.
그럼 여기 4인짜리네요.
4인용에 변환해서 6인용까지.
아, 요 식탁을 변환되는구나.
예, 변환 테이블.
그럼 현재 이제 변환되고 그런 것들이 있죠, 여기에.
저 앞에, 예, 앞에도 있어요.
앞에 있죠.
예.
이거는 작업 중인 차량이고, 예, 이쪽에 화장실.
예.
화장실도 깨끗하고 싱크대도 있고. 그죠?
예.
지금 여기 뜨뜻한 물 온수라든가 이게 다 나오는 거죠?
네.
예. 화장실도 뭐 굉장히 뭐 사이즈가 넉넉합니다. 그죠?
전기
여기 인덕션이 되고 여기서 조리할 수 있고. 예.
그 옆에는 후드 자리예요.
여기가 후드 자리고, 아, 여기가 이제 저 그릇 자리고, 하부 싱크대.
네.
오, 이 판도 좋아요.
다 원목으로 씁니다.
그니까요.
거의 주문하신 분들이 요즘에는 원목으로 많이 주문하셔요.
예? 예. 오. 이게 언제 이제 완성돼서 차가 출고가 되는 겁니까?
5월 초에 나갈 거예요.
아, 5월 초에요.
네.
근데 이 사이즈가 작으면서 아주 오밀조밀 6인까지 잘 수 있다는 게, 예, 설계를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좀 복잡복잡하죠.
예.
네. 저쪽 이제 큰 모델도 있으니까 한번 보셔요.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이거 작은 거?
네.
그렇구나. 아, 이거 타원형.
네.
아, 계란형, 계란형. 여기 이제 2인짜리.
네.
이거 로드형으로도 개조가 가능하잖아요.
이거 지금 로드형으로 하는 거고요.
그죠?
여기 이제 화장실 겸 샤워실, 주방, 여기 변환 테이블에서 2인용.
예, 예. 아, 변환 테이블.
네, 이제 넓게 지난번 대로.
예. 오, 그 창문이 열린다, 그죠?
네, 이 바닷가에 계신 분이라 넓게 쓰신다고.
바닷가에 설치가 될 캐러밴이구나.
설치해가지고 그냥 갖고 다니시는 로드형으로.
아, 갖고 다니는 거. 그럼 번호판까지 있어야 되네요.
네, 등록해야 되는데.
그럼 로드형을 만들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지금.
만들기는 진작부터 했는데 주문을 많이 받지는 않죠.
예. <laughs> 그렇구나. 그러면 화장실, 싱크대, 여기가 이제 변환 테이블 겸 침대.
네.
고정된 틀이 아니고 고객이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설계 변경을 해서 만들어 드리는 거죠.
그대로. 네, 그렇죠. 네.
요거는 지금 완성된 차죠, 사장님?
이제 에어컨 설치 남아 있고요.
예.
뭐 이제 가전제품에 냉장고, TV 그런 것만 들어가면
가전제. 아, 지금 안에 들어가 볼 수 있나요?
같이 보신 거니까.
예. 자. 아, 이건 아까 거랑 똑같다, 그죠?
네, 네, 똑같은 거예요.
예, 이건 똑같은 거예요.
전부 열대가 같은 모델이라.
아, 그렇구나. 같은 곳으로 나가는 거죠?
예.
예.
좀 닳게 이제 안에 원목으로 쓰고.
네. 그러네. 차가 그래도 예전보다 많이 고급스러워졌어요. 형광등도 LED다, 그죠? 아. 이 폭이 이렇게 이 정도 되면 안에 들어가 보면 또 진짜 넓어요.
네. 2700.
2700이요? 야, 예전에 확장용 보는 것 같다. 오.
예전 확장형 보는 것 같아요. 이쪽이 베이스가. 이것도 변환 테이블이다, 그죠?
예.
여기 변환 테이블이, 예, 이렇게 돼서 요리 돼서 여기가 이제 침대가 되는 거예요, 그죠?
예. 예.
식탁 겸 침대가 되는 그런 경우다.
예. 여기 이제 뒤에 2층 침대, 또 앞에 2층 침대, 더블 침대.
예. 예. 이래서 여기가 최대 8인까지 주무시는 거예요.
예.
이게 올림픽 때 들어가가지고 여기 몇 인까지 잤나요, 여기서?
주야간 교대로 4명, 4명.
아, 4명, 4명.
예.
4명, 야간 4명.
주간 4명, 야간 4명. 예.
이게 올림픽에 참가 인원들이 썼던 거죠?
예. 보안업체
보안업체. 아, 여기 보일러구나.
온수기.
온수기.
예. 보일러는 이 안에 있고요.
네. 여기 얼마?
50리터 온수.
50m.
예.
그럼 4인이 충분히 삶는다, 그죠?
그렇죠.
이거 완전 뜨거운 물이니까.
예. 그리고 이제 여기는 온수 보일러 바닥에
예. 아, 예전에는 전기 판넬 쓰고 이랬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안전상 좋고 효율이 굉장히 좋아서요. 예.
예.
평창 이번에 영하 한 20도 되는데 더 뜨끈뜨끈하게 잘 잤어요.
아, 그랬구나. 그러니까 온수 보일러를 쓰면은 열이 발산이 되니까 실내 온도도 높아지고,
예. 그리고 예, 안전하니까 아내가
또 전기 안 써서 안전하고, 예, 또 화장실.
과열 되지 않는.
예. 여기가 이제 냉장고하고, 냉장고도 크다, 그죠?
8인용이다 보니까 이제 냉장고 좀 큰 걸로 해요.
냉장고에다가, 아, 요것도 빼내는 거죠?
예.
전자레인지.
예.
예. 자, 수도. 그대로 집이죠, 뭐, 이게.
예.
그죠? 인덕션에다가, 위에 이제 선반들.
저기
조리후드, TV. 집 하나가 움직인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화장대까지.
여기, 아, 여자들 좋아하는 화장대.
이제 드라이기나 같은 거 다 이쪽에 바닥에 다 있죠.
예. 샘병 있고. 예.
여기는 이제 리모컨이나 작은 것들 다 유튜브 안에 보관할 수 있게.
아, 소품들.
예.
여기는 이제 신발장.
신발장.
다섯.
차량이다 보니까 안에 공간이 좁으니까 최대한 이런 걸 활용해서 최신 공간을 만들어야 되니까.
예.
이제 옆에 보시면은 이제 관리하시는 분들이 이게 또 불편하니까 식탁 구조로 되는 거예요.
아, 그랬군요. 고정식으로.
예.
예.
요게 이제 내부 안에 타입이 조금 틀린 거죠?
네, 요거는 조금
예. 식탁이 저렇게 돼 있구나. 저기랑 내부가 완전 틀리네요. 예. 이거는 식탁이 완전히 고정식으로 되어 있는 거고.
예, 예.
그럼 여기는 6분이 주무시는 거다, 그죠? 변기 뚜껑. 아, 이렇게 2층 올라가면 계단도 조그맣게 만들어지고. 예.
재밌다.
예. 여기가 또 이렇게 화장실이 돼 있고.
화장실하고
예.
어떻게 상관없고 침대가 좀 다르네.
예, 바뀌었죠, 이렇게?
아니면 또 냉난방기만 쓰는 경우도 있고, 이건 이제 에어컨하고 온풍기 따로 돼 있는 거예요.
예. 따로따로 해놓은 거군요. 그러니까 각자의 어떤 그런 주문 사양 따라서 다 틀리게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구나.
주문하는 사양에 따라. 네.
그러면은 그분들이 뭐 다른 걸 원하는데 예전에 또 벽체 발열되는 것도 있다 그러더라고요.
일부는 하부에 이제 루바를 치면서 그쪽에서도 예, 하게 해달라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이 부분을 다 없애달라고, 아예 그냥 넓게 쓰겠다 하시는 분도 있고.
예. 열이 나게. 예. 아, 넓게 방으로, 어돌 방으로.
예. 네.
요즘에는 진짜 여기에다가도 보일러가 된다는 게 참 뭐 집 구조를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아서 뭐 냉난방도 괜찮고, 그죠? 그랬구나. 왕이가 또 뭐 한다고 그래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캐러반들이 만들어지고.